수마로 깊은 상처를 입었던 포스코가 완전히 정상화됐습니다. 백삼십오 일 만의 기적입니다. 그곳에서 복구하신 직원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배석원 기자가 포항 현지 취재했습니다.
지난해 구월 포스코의 포항제철소 모습입니다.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의 위력으로 포항시 지방하천인 냉천이 범람하면서 엄청난 양의 흙탕물이 포항제철소를 강타했습니다. 포항제철소에 한 시간도 채 안 돼 들어찬 물의 양만 약 육백이십만 톤 수준. 사전 대비에도 불구하고 제철소 곳곳이 물바다로 변했습니다. 창사 이래 닥친 초유의 수마에 쇳물 생산 사십구 년 만에 가동을 중단하기도 했습니다. 임직원들의 심정도 참담함 그 자체였습니다.
희망 잠겼는데 <laughs> 정말로 답답하고 막 우아히 막 정말 눈물 나면서 굉장히 참담한 마음이 들어가지고.
침수 발생 칠 개월이 흐른 지금 포스코 포항제철소는 언제 수해가 있었냐는 듯 조업이 한창입니다. 순차적인 복구를 통해 지난 일월 십구일 열일곱 개 압연공장 복구를 모두 마무리하고 이십 일부터 정상 조업을 시작한 겁니다. 생산과 품질, 설비도 모두 정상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. 침수 발생 백삼십오 일 만에 포스코그룹 전 임직원과 민간군이 함께 일궈낸 그야말로 기적 같은 일입니다. 이 기간 한 건의 중대재해 사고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피해 복구 최전선에 서 있던 포스코 임직원들은 그간의 소회를 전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.
또 울컥하네요. 지금 여름이면 정상적으로 저는 돌아오고 있습니다. 어, 뭐 그래서 하여튼 첫 번째 그 아베코를 나오고 나서 저는 달달 울었습니다.
포스코는 포항제철소 정상화에만 약 백사십만 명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. 포스코는 이제 저탄소 기술 개발과 친환경 제품 생산에 집중합니다. 앞으로는 석탄이 아닌 수소를 사용해 철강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수소 환원제철 전환을 단계적으로 추진한다는 계획. 포스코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 실현과 함께 그린 철강 시대를 주도해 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.